우리가 현장에서 직접 사용하게 되는 용접 장비는요, 대부분 현장마다 제각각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선택하는 장비의 제조 회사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작업 환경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요, 보통 일반적인 것을 예를 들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즐은요, 크기가 다양합니다. 모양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구경이 좁은 것도 있는데요. V홈 용접 시 개선각이 좁을 때 노즐이 잘 안 들어갈 때 사용하기도 하지만 바람 불 때 종종 사용합니다. 구멍이 좁으니까 가스도 세게 나오겠죠. 그러나 수직 자세, 특히 V홈 용접 시에 좁은 노즐에서 가스가 세게 나오면 용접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줄줄 흐르듯이 마치 용접물이 바람에 날리듯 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노즐 안에 spatter 부착 방지를 위해서 노즐 크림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 크림이 열에 녹아서 용접 부위에 떨어지면 결함이 발생할 수가 있죠. 또 철판 위에 뚝뚝 떨어지면 페인트 도장에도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그래서 조선소 용접사들도 그다지 사용하기를 꺼려하는 편이죠. 예, 팁이죠. 팁은 와이어 굵기에 맞춰서 쓰는 것이 좋은데요. 토치 케이블이 뒤틀려 있다든지 그 외 놓여있는 상태에 따라 와이어가 꼬이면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와이어 굵기보다 구경이 큰 팁을 사용하면 더욱 그렇겠죠. 그리고 와이어가 고속으로 나오다 보니 마찰에 의해 이물질이 팁 속에 잘 끼입니다. 그런 경우 팁으로부터 와이어가 잘 안 나오게 되죠. 이때 그냥 교체를 하는 것보단 이런 식으로 간단히 이물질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몇 번 집어넣었다 뺐다 하면은 안에 있는 이물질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만약 꽉 끼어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교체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러나 여유분의 팁이 없을 경우가 있죠. 그때 스위치를 눌러 와이어를 조금 앞으로 뺀 다음 자릅니다. 그리고 몇 번 앞으로 쳐주면 빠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와이어를 조금 앞으로 뺀 다음 몇 번 집어넣었다 뺐다 하면 안에 있는 이물질이 제거가 가능하겠죠.
Orifice라고 합니다. 전류 사용량에 따라 노즐 구경과 orifice 모양도 달라지는데요. 세라믹으로 되어 있죠. 뺑 돌아가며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노즐 안의 가스를 고루고루 분산시켜 주기도 하고 가스 diffuser에 spatter가 붙는 것을 방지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torch body와 노즐 사이에 spatter로 인해 스파크가 일어나지 않도록 차단 역할도 하지만요. 그러나 아래보기 용접만 한다면 몰라도 전자세 용접 시엔 노즐 안에 spatter가 많이 끼입니다. 용접 중에 수시로 노즐을 분해해서 청소를 해야 되죠. 그러나 안에 노즐과 orifice 사이에 spatter가 많이 끼이게 되면 꽉 죄어져서 노즐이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억지로 튼다면 orifice는 깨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blowhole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가 노즐 안에 spatter가 끼어서 orifice의 제 역할을 못하는 때이겠죠. 만약 방사성 촬영 RT 용접이라고 하기도 하죠. 또는 초음파 용접, UT 용접이라면 그런 중요한 용접을 할 땐 불안하겠죠. 그래서 조선소에서는 그다지 사용하기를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insulator라고 하죠. 이 까만 부분은요, 노즐을 청소할 때 쓰시다 보면 쉽게 깨지기도 합니다. 또는 쉽게 닳기도 하는데요. 만약 이 틈새에 spatter가 붙는다면 가스 diffuser와 노즐은 서로 전기가 통하게 되면서 노즐이 모재에 닿기만 해도 스파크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insulator는 상처가 또는 구멍이 커지기도 합니다. Insulator의 겉과 안은 까맣게 생긴 플라스틱 같은 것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것은 전기가 통하는 가스 diffuser와 노즐을 따로 분리시킨 겁니다. 그래서 노즐은 전기가 안 통하죠. 만약 이 부분이 많이 닳아져 있다면 안에 스파크가 일어나기 전에 또는 노즐에 전기가 오기 전에 교체를 하는 것이 좋겠죠. 가스 diffuser죠. 4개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가스가 나오는 구멍이죠. 여기는 전기가 통하는데요. 만약 spatter가 붙어서 노즐과 연결이 된다면 역시 노즐도 전기가 통해 모재가 닿을 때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이 내부에도 버버벅 하면서 구멍이 나기도 합니다. 만약 구멍이 한쪽으로만 커졌다면 용접 중 결함이 생길 수가 있죠. blowhole입니다. 이유는요, 가스가 큰 구멍 쪽으로 집중 빠지면서 다른 구멍은 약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 용접 부위 역시 가스의 영향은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되죠. 그렇다면 다른 부위는 가스의 보호를 받지 못해서 결함이 생길 확률이 높다고 보죠. 큰 구멍이 나 있다면 당연히 교체를 해야 되겠죠. 이것은 torch body라고 하죠. 꺾인 채로 이렇게 고정된 것이 있고요. 또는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안에 굵은 구리선이 여러 가닥이 있어서 용이하게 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은 자세가 안 좋다거나 좁고 깊은 곳에 쫙 펴서 집어넣으면 좋겠죠. 그 외에도 더 긴 것이 있습니다. 대충 40cm 정도 되리라고 생각합니다만 그거 역시 손이 잘 안 닿는 곳에 쓰이겠죠. 이 와이어 피다 위에 설치되어 있는 이 리모컨 박스는요, crate 전기를 제외하고 1차 전기의 전류 전압을 조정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조정 핸들은요, 현장에서 사용할 때 가끔 눈금과는 맞지 않는 고장난 경우가 있습니다. 핸들을 최저에 놨을 때 표시가 눈금과 일치하는지 보면 알 수가 있겠죠. 보통 와이어 피다 위에 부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이 리모컨 박스를 연결해주는 제어 케이블을 몇 미터 길게 연장을 시킨 후에 용접 부위 바로 옆에 설치를 해놓고 용접을 하면서 전류 전압 조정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파이프 용접 시엔 위보기부터 아래보기까지 전자사가 되기 때문에 수시로 전류 전압을 맞춰야 되는데요. 리모컨이 가까울수록 작업하기가 편리하겠죠. 이 스위치는 와이어 인칭 스위치죠. 와이어 교체 시에 토치 스위치를 작동시키지 않고도 토치의 팁까지 와이어를 집어넣을 때 사용을 합니다. 이 스위치를 작동시킬 땐 와이어에 전기가 통하지 않는 상태가 되겠죠.
와이어 압력 레버가 있는데요. 이 압력 레버의 아래쪽에 보면요, 와이어 굵기 또는 재질에 따라 압력의 강약을 조정할 수 있도록 적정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 조여지면서 와이어에 가해지는 압력이 강해지죠. 이 압력이 너무 강하면요, 와이어가 변형되거나 위에 압력 롤러와 송금 롤러 사이에 쇳가루가 발생합니다. 그 쇳가루가 토치 케이블의 스프링 라이너 안에 들어가 쌓이면 와이어가 잘 안 나오게 되겠죠.
반대로 압력이 너무 약하면 와이어가 미끄러지면서 역시 안정된 와이어 송급이 어렵게 되겠습니다. 적절한 압력의 조정이 필요하겠죠. 와이어 feeder에 붙어있는 와이어 교정장치에 대해 그림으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와이어 릴에 감겨있는 와이어는 송금 롤러를 통해 토치의 팁 끝에서 빠져나올 때 한쪽으로 휘면서 나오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 꺾이는 성질을 완화시키기 위해 그림과 같은 교정 롤러가 부착되어 있는 와이어 feeder가 있습니다. 이 조정 나사를 조였다 풀었다 하면서 와이어의 꺾이는 정도를 적절히 조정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용접을 하다 보면 와이어가 직선으로 나오지 않고 한쪽으로 휘면서 나오면 용접 시 아주 곤란한 경우가 생기죠. 용접 비드가 한쪽으로 몰리는 현상이 있으니까요. 용접이 잘 안 될 때가 있죠. 그래서 토치의 각도를 거꾸로 해서 휘면서 나오는 와이어를 역으로 이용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현장을 다녀보면 이런 교정장치가 되어 있는 feeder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만 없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토치 케이블 안에 들어있는 스프링 라이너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스프링 라이너 속을 와이어가 지나가면서 생기는 이물질이 끼이게 되면 와이어가 잘 안 나오게 되죠. 그땐 분해를 해서 강한 에어를 쏘아 청소를 해주기도 하지만 이도 저도 안 된다면 교체를 해야 되겠죠. 교체 요령은 이렇습니다. 교체 도중에 스위치를 잘못 건드리면 스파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본체의 전원을 끄던지 와이어 feeder 뒤에 있는 컨트롤 제어 잭을 뽑아 전원을 차단시킨 후 노즐부터 가스 디퓨저까지 분해를 합니다. 그리고 토치 body는 분해를 안 해도 되겠지만 스프링 라이너의 원활한 삽입을 위해선 분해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풀면은 빠지겠죠. 그리고 토치 케이블을 일직선으로 쫙 핍니다. 그리고 압력 레바를 내리고 와이어 릴을 감습니다. 그리고 이 육각 나사를 풀어주면 되는데요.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이 육각 나사는요, 완전히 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빼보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을 잡아당기면은 빠지게 되겠죠. 이 끝부분을 보면은요, 한쪽이 깎여 있습니다. 이것은 육각 나사를 완전히 뽑지 않고 케이블을 잡아당길 수 있도록 한 건데요. 일단 나사를 약간 풀어준 후에 이 깎인 부분이 나사와 일직선이 될 때 빠질 수가 있도록 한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집어넣을 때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집어넣은 다음 돌려주고 나사를 꽉 조여준다면 절대 케이블은 빠지지 않겠죠. 그 다음 케이블 끝에 보면요, 육각 나사가 들어있는데요. 아주 작습니다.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나사를 풀고 그 다음에 펜치를 이용해서 스프링 라이너 끝을 잡아당깁니다. 만약 이때 케이블이 일직선이 되지 않으면 잘 안 빠지겠죠. 일직선이 되게 한 후에 잡아당기면 빠지는데요. 그 반대로 스프링을 집어넣는 방법도 그 반대의 순서를 지키면 되겠는데요. 만약 스프링을 집어넣을 때 힘을 잘못 가하면 스프링이 꺾일 수가 있습니다. 주의해야 되겠죠. 이 스프링 라이너는요, 토치 케이블보다 길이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라줘야 되는데요. 토치 바디 끝에 나오는 스프링의 길이는요, 가스 디퓨저 안쪽 끝까지 들어가야 되죠. 너무 길어도 안 되겠지만 만약 짧을 경우 와이어 교체 시 inching 스위치를 눌러 와이어를 집어넣을 때 가스 디퓨저 안쪽에 걸려서 팁 밖으로 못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당한 길이를 계산을 해서 잘라줘야 되겠죠. 용접을 하다 멈춘 경우 이 와이어릴도 멈추게 되죠. 그러나 몇 바퀴 더 돌다가 멈추기도 합니다. 그때 와이어는 풀려서 꼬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위에 와이어에 spatter가 떨어지지 않도록 덮개를 씌우는데요. 만약 이 덮개가 없다면 더더욱 헛돌아갈 수가 있겠죠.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 안에 스프링과 조절 나사가 있습니다. 이 나사는 오른쪽으로 조일수록 와이어릴은 돌아가기가 힘들어지는데요. 그렇게 되면 용접 중에 와이어가 잘 안 나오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그 반대로 왼쪽으로 돌릴수록 이 와이어릴은 헐거워지겠죠. 적당히 조절을 해야 되겠습니다. CO2 병에 부착되어 있는 이것은 CO2 압력 게이지라고 하죠. 레귤레이터라고도 합니다. 히터가 부착되어 있는 것도 있고 히터가 필요 없는 것도 있죠. 용접 중에 CO2 병 안의 높은 압력에서 차츰 압력이 낮아지면서 팽창할 때 열을 빼앗기 때문에 게이지가 얼게 되는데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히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전원 연결은 용접기 뒷면에 있습니다. 가스를 트는 요령은 이렇습니다.
용접기 본체의 앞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용접기 스위치를 올려서 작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용접기마다 다르겠지만요, 가스 체크 또는 가스 시험 위치에 놓습니다. 어떤 현장에서는요, 이 가스 체크 스위치가 고장난 용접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와이어 피다의 와이어 압력 레바를 내립니다. 그리고 토치 스위치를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그리고 모타가 돌아가는 걸 확인한 후 용접 중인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토치를 철판에 닿지 않도록 안전한 위치에 놓습니다. 그리고 CO2 병 쪽으로 갑니다. 먼저 이것은 유량계라고 하죠. 가스의 흐르는 양을 나타내 주는데요. 이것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완전히 잠급니다. 그리고 이것은 압력계죠. 이 CO2 병에서 나오는 가스의 압력을 적절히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압력 조정 레바를 왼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빡빡한 상태에서 헐거워질 때까지만 돌려주면 잠궈지는 상태가 됩니다. 완전히 돌려버리면 빠지게 되죠. 그 다음에 CO2병 핸들을 왼쪽으로 두세 번 정도 비틀어서 가스를 엽니다. 완전히 다 틀어버리기도 하는데요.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압력계 바늘이 녹색 위치에 오도록 핸들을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이때 눈금은 2, 3km 정도가 좋겠죠. 그 다음 유량계 손잡이를 왼쪽으로 돌리면 구슬이 올라가면서 압력계 바늘이 바뀌기도 하죠. 다시 맞춰줍니다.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서로 조합을 맞춰주죠. 예, 이 상태가 용접 중에 나오는 가스의 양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 구슬의 위치는요, 15 내지 20m 전후가 좋겠는데요. 사용 전류와 장소에 따라 적절히 조절을 합니다. 바람 부는 현장이 아니라면 일부러 세게 틀 필요는 없겠죠. 만약 용접기 본체의 가스 체크 위치에 놓지 않던지 토치 스위치를 작동시키지 않으면 가스의 흐르는 양을 조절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리고 레귤레이터와 CO2 병의 결합되는 이 나사 부분의 크기는 22mm짜리와 23mm짜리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